자, 이제 졸업 진급입니다. 실제 NEIS에서 누르시면서 했으면 좋겠어요. 그런데 단 6학년 전입생이 없다는 전제하에, 예, 지금 졸업 작업을 다 해놓으셨는데요. 6학년에 12월 달에 전입생이 왔다. 그러면 다 다시 하셔야 됩니다. 그런데 지금 졸업 작업을 강사님 해놔도 돼요? 해놔도 됩니다. 했던 거 다 취소할 수 있어요. 예, 그러니까 요거는 제가 이제 실제 NEIS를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학적에 졸업 처리에 가서, 예, 졸업 대상자를 눌러 보십시오. 지금 눌러 보세요. 그냥. 자, 눌러 보시고 조기 졸업은요, 조기 진급 진학평가위원회에서 인정한 5학년 아이들 중에, 예, 대상이 되면 거기서 심의를 받았으면 됩니다. 보통 학교에선 없다고 보고요. 자, 졸업 대상자 생성 누르십시오. 생성 누르세요. 얼마든지 돌아올 수 있습니다. 네, 작업 취소가 떴다는 건 제 연수 잘 보세요, 잘 들으세요. 작업 취소가 떴다는 건 작업을 누가 실행했다는 거고요. 실행 버튼이 있다는 건 지금 내가 할 수 있다는 거예요. 네, 누르세요. 네, 졸업 대상자가 생성되었습니다. 뜨죠? 자, 조회해 보세요. 현재 6학년 아이들이 다 뜹니다. 1반 1번부터. 이건 가짜 NEIS이기 때문에 2명밖에 없습니다. 자, 졸업 대상자 조회하셨죠? 하셨죠? 자, 됐어요. 졸업장 번호 부여합니다. 졸업장 번호 부여. 저는 학교에서 교무부장을 하다 보니까 우리 교무부장님들 많이 계시잖아요. 우리 여주에도. 자, 우리 졸업식 할 때, 우리 학사 보고 할 때 본교는 몇 명의 졸업생을 배출하였습니다. 요거 졸업대장을 봐도 되고 여기 번호를 봐도 되죠? 우리 교무부장님들. 여기 번호 맞죠? 네. 우리 여기에 있는 학교는 졸업생이 몇 명이게요? 지금까지. 예, 지금까지 이 학교는 졸업생이 2명인 겁니다. 그쵸? 여기는 자동 채번이 돼요. 올해 졸업대장 번호 1번이 이 번호입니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금 뭐 되게 많으니까요. 만약에 9172번이 떴어. 그러면 본교 졸업생은 9171번인 겁니다. 지금까지. 그쵸? 예. 그래서 졸업대장 번호를 하고요. 요거는 누르시지 않으셨으면 요거는 우리 나이스를 오래 하신 분들은 아세요. 몇 년 전에요. 우리 졸업대장 번호를요, 2018 다시 뭐, 2019 다시 뭐 이렇게 발행하게 열어놨었어요. 예, 그렇게 됐었거든요. 근데 그렇게 하니까 졸업대장 번호를 채번하는데 조금 혼란이 많았습니다. 그래서 요렇게 하는 걸 그냥 권장드립니다. 권장드립니다. 아, 우리 학교는요, 그냥 이렇게 할래요. 강사님 뭔 소리예요? 우리 학교는 학년도별로 할래요. 하려면 하세요. 예, 하려면 하세요. 근데 졸업대장 번호가 우리 1회 졸업생부터 착착착착착 예쁘게 채번되진 않는 거예요. 그러면. 예. 그리고 보통은 학적 편제순입니다. 1반 1번부터 7반 끝번호까지. 그렇게, 예, 번호 순서대로 해서 작업 실행해보세요. 네, 해보세요. 그런데 지금 해놓고 6월달, 12월달에 전입생이 왔어. 그러면 겁나시죠? 아니에요. 그쵸? 아무것도 아니에요. 예. 12월 졸업한 아이, 전입생이 있다. 그러면 요거 해서 다시 그 아이 넣고 다시 하시면 돼요. 그쵸? 어려운 거 없어요. 자, 졸업장을 출력합니다. 졸업장을 출력한다는 건 12월 말이 됐다는 소리입니다. 맞죠? 우리 시기적으로 12월 말일쯤이 됐다는 소리예요. 자, 근데 여기서 하는 걸 제가 추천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다시 할게요. 여기서 하는 걸 추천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메일 머지 안 해도 되잖아요. 자, 졸업장을 출력을 하면 여기서 전체 출력을 누르면, 네, 그냥 메일 머지 교무실에서 교무실 실무사님 또는 뭐 6학년 부장님, 예, 메일 머지 안 하셔도 되고, 예, 여기서 이 나이스에 있는 졸업장을 활용하는 것을 추천드립니다. 제가 추천이라 그랬어요. 네, 해서 이렇게 하면 두 명밖에 안 되니까요. 지금 여기 나이스 테스트 서버에 있는 학생은 이렇게, 예, 이렇게 두 장 그냥 딱 나오는 거예요. 끝. 출력하면 돼요. 그냥 상장용지 넣고. 예. 근데 이제 이 나이스에 있는 거를 왜 안 썼냐면요. 2년 전, 한 2, 3년 전까지만 해도요. 여기 문안이 어절 단위로 끊기지 않고요. 전 과정을 수료하였, 줄 바꿔서 무로 막 이렇게 나왔어요.
예, 그래서 나이스에 있는 걸 안 썼는데 충분히 물론 이제 학교마다 우리는 졸업장에다가 글쓰기 필력을 조금 더 합니다. 뭐 자랑스러운 무슨 초등학교의 무엇을 뭐 전 과정을 우수하게 수료하였으므로 막 이렇게 막 미사 여구를 더 넣으신다. 그러면 어쩔 수 없이 한글에서 만드셔야 되고요. 그냥 드라이하게 이렇게 수료한 내용만 적으신다면 요것을 추천드립니다. 자, 졸업식 했어요. 졸업식 했어. 그러면 졸업식 하고 해야 되는 일. 예, 졸업생 학적 반영은 하시면 안 됩니다. 제가 조금 이따가 설명드릴 거예요. 자, 졸업식 한 날 뭘 또 해야 돼? 뭘 해야 되냐면 졸업대장을 출력해서 행정실 또는 교무실에 있는 우리 학교 선배들이 쌓여있는 졸업대장에다가 합철해야죠. 합철해야죠. 예, 졸업대장은 이렇게 출력 버튼 누르시면 겉장이 자동으로 나옵니다. 표지가. 예, 표지에 결제 받으셔서 네, 요렇게. 자, 선배님들 우리 여기 비고에다가 무슨 중학교 진학 안 적습니다. 예, 중학교 진학 내용 안 적습니다. 한 5년 만에 나이스 하시는 분은 옛날에 적었는데 이럴 수 있어요. 예, 적지 않습니다. 나이스의 기록이 남아 있어서요. 불필요한 개인정보 생산입니다. 그래서 없어졌습니다. 네. 그래서 졸업대장은 출력해서 행정실. 제가 행정실을 좀 말씀드리는 이유는 뭐냐면 졸업함과 동시에 민원인이에요. 예, 민원이라는 건 우리 학교를 공격하는 게 아니라 우리 학교에 뭘 떼러 오면은 민원인이잖아요. 민원 업무는 행정실 담당이니까 예, 졸업생이 되는 순간 졸업대장은 행정실로 내리는 게 맞는데 학교 사정마다 다릅니다. 학교의 사정에 따라 교무실에 보관하고 있다면 그 역사를 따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졸업에서 우리 하나 놓친 거 있어요. PPT를 보실래요? 진로지도 동의서요. 동의서. 안 받은 학교들은 지금이라도 내보내세요. 예. 네. 이게 2018년에 경기도교육청에서 공문을 내려주고 그 공문을 근거로 계속 징수하라고 돼 있습니다. 징구하라고 돼 있습니다. 징구. 네. 그리고 보관은 몇 년? 보관은 6년. 이 아이들 고등학교 졸업할 때까지.
네, 6년간 보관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본교도요. 제가 지난주에 다른 지역 연수하면서 본교도 안 된 걸 발견했어요. 본교도 NEIS 강산의 학교도 지난주에 내보냈어요. <laughs> 네. 근데 원론적으로는요, 제일 좋은 게 뭐냐면 졸업이 아니라 중학교 원서 내보내면 제일 좋다 그랬어요, 제가. 왜? 원서는 중요한 거 아이들이 알기 때문에 회신율이 좋습니다. 학교에 꾸깃꾸깃 가방에 꾸깃꾸깃 애들이 버리지 않아요. 예. 그 중입 배정 원서 작성할 때 같이 나가면 제일 회신율이 좋습니다. 네, 그래서 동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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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의 해서 결제 마감하시고 결제 받으시면 되겠습니다. 네. 이렇게 동의, 동의, 동의 해서 마감해서, 예, 승인 받으세요. 결제 올리세요. 네, 요래서 졸업생 학적 반영은요, 2월 달에 연수해 드릴 겁니다. 예. 자, 그리고 제가 이제 흰 면에다가, 자, 흰 면 보이시죠? 제가, 자, 우리 NEIS 담당자들이요, 마지막 우리 2월 달에 나 때문에 우리 학교 NEIS가 잘못될까봐 엄청 불안해하시고 조급해하세요. 근데 제가 논리만 이해하면 NEIS가 엄청 쉽다는 거. 6층 아파트를 그리고 있습니다, 지금. 6층 아파트 그리고 있어요. 자, NEIS 전투력이 좀 있으신 분들은 딱 캐치하실 거예요. 제가 지금 뭐 하려고 그러는지. 자, 아파트 이사 갈 때요, 계약서는 미리 쓰고 이삿짐은 당일날 넣죠. 자, 제 연수를 잘 들으세요. 계약서는 미리 쓰죠? 예, 계약서 미리 쓰는 거는요, 졸업 업무, 진급 업무 미리 해도 된다는 겁니다. 계약서는 미리 써도 돼요. 졸업 업무, 진급 업무 미리 하세요. 자, 그런데 우리 이삿짐은 우리 이사 들어가기로 한 날만 들어갈 수 있잖아요. 이삿짐. 안 그러면 보관이사 해야 되잖아요. 그쵸? 이삿짐 넣는 날이 뭐냐면 학적 반영하는 날이에요. 학적 반영은요, 되돌릴 수 없어요. 이삿짐 들어가면 빼기 힘들잖아요. 이 논리를 이해하시면 돼요. 자, 계약서 미리 쓰셨습니다. 그러면 자, 이사시킬 거예요. 졸업생 학적 반영으로 6층 방 뺍니다. 6층 방 뺍니다. 자, 논리를 이해하시면 불안할 게 하나도 없다는 거예요. 자, 그 다음 그러면 어디가 비었어요, 지금? 6층에 주인 없어요. 자, 5층 아이들 6층으로 진급시킵니다.
자, 그 다음 어디가 비었어요? 5층 비었죠? 4층 아이들 5층으로 진급시킵니다. 3층 애들 4층으로 진급시킵니다. 2층 애들 3층으로 진급시킵니다. 1층 애들 2층으로 진급시킵니다. 입학생 들어오라 그럽니다. 네, 이 논리입니다. 이 논리를 이해하시면 불안할 게 하나도 없어요. 조급해하지 마세요. 먼저 하지 마세요. 나중에 2월 달에 연수할 때요. 연수 들으면서 하셔도 돼요. 미리 하셔놓고 강사님 저 잘못됐어요. 돌려주세요. 어렵습니다. 네, 학적 반영키만 누르지 마세요. 자, 그래서 이제 자, 연수를 합니다. 자, 지금 내년 진급시킬 아파트 방을 만들러 가겠습니다. 자, 학교 정보에 지금 하세요. 따라 하세요. 기준연도 학기에 내년 방을 만듭니다. 2000 수업학년도만 2023학년도 1학기로 바꾸고 학기 시작일과 종료일은 그냥 이렇게 놔두세요. 지금 교무부장님들이 아직 학사 일정 학교 운영위원회 심의 받지 않으셨어요. 네, 확정 안 됐어요, 아직. 자, 이대로 놔두시고 내년에 언젠가 마음대로 바꾸실 수 있습니다. 자, 지금 만드세요. 지금 안 하시고 나중에 뭐 지금 난 바쁘니까 안 따라 할 거야 하시면 나중에 복 못 받으십니다. 네. 그 다음 학년반 정보. 내년에 몇 층에 방이 몇 개 만들어야 되냐고. 근데 아주 학급이 크게 증설되거나 감축되지 않는 한 올해 개수와 대동소이하지 않을까요? 6학급들은 당연히 한 개씩이고요. 그래서 작년 반 개수를 복사해 오세요. 네, 저는 지금 미리 만들었기 때문에 이런 멘트가 뜹니다. 자, 복사해 오세요. 네, 그러면 이렇게 만든 대로 개수대로 이렇게 뜹니다. 자, 그 다음 선생님들 우리 일반들 말고요. 일반들은 진급 끝났어요. 예, 일괄 반편성으로 일반을 다 일반으로 올립니다. 자, 우리 뭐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냐면 자, 우리 2월 달에 인사가 터져서 2023학년도에 우리 학교 근무할 선생님들 오기 전까지 2월 한 20일 어간, 맞죠? 우리 내년에 교육과정 준비 기간이 언제부터일지는 모르시겠으나 2월 20일이 월요일이거든요. 그래서 그쯤 만약에 한다면 2월 20일 전에 진급은요, 미리 12월 말쯤에 가나다라 마반으로 진급을 해놓습니다. 맞죠, 선배님들? 네, 그렇게 해놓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가나다라 마반으로 만들어 놓으세요. 지금 만들어 놓으시고, 지금 만들어 놓으세요. 한 개 학년이라도. 자, 지금 만드시고요. 예, 제가 이제 연수 조금 빨리 진행하기 위해서 다음 메뉴로 넘어가겠습니다. 이렇게 학급 학년별로 가나다라마. 근데 요렇게 쓰면 안 됩니다. 예, 이렇게 쓰시면은 가반반으로 나옵니다. 학교생활기록부에. 이렇게 하고, 자, 진짜 진급은 어디 가서 시키죠? 예, 학적에 진급관리에 가셔서, 자, 유급자는 우리 수업일수 3분의 2 못 채운 애들, 예, 보통 없다고 보고요. 네, 진급 대상자 생성하십시오. 생성하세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생성 버튼이 뜬다는 건 아무것도 안 눌렀다는 소리고, 생성 취소가 뜬다는 건 내가 뭔가를 눌렀다는 소리입니다. 그런데 아까 우리 6학년은 6학년 전입생 오면 새로 해야 된다 그랬죠? 이거는 1, 2, 3, 4, 5학년에 전입생이 앞으로 있으면 다 다시 해야 됩니다. 지금 연습하시는 거예요. 연습하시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 개 학년만 뭐 눌러보신다든지 아니면 여기서부터는 안 하셔도 됩니다. 안 하셔도 됩니다. 지금 제가 예시로 보여드리는 걸 보시기만 해도 됩니다. 저도 1학년만 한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요렇게. 근데 여기에 있는 우리 교무부장님들은 아세요. 여기에 있는 숫자가 얼마나 중요한지. 지금 나이스에 있는 숫자와 실제 학교 다니고 있는 아이들과 한 명도 차이가 나면 안 됩니다. 맞죠? 모든 아이들 한 명도 빠짐없이 다 데리고 진급시켜야 돼요. 네, 이 숫자가 엄청 중요합니다. 네, 그래서 여기서 이제 그래서 진급 대상자를 조회를 합니다. 이렇게 제대로 다 딸려왔는지. 아, 이렇게 예, 딸려왔어요. 네. 입학 대상자 관리는 2월 달에 할 거니까요. 요거는 그리고 교무부장님 또는 1학년 부장님이 하실 거니까 요거는 네, 안 해드립니다. 자, 그래서 여기서 이제 진급 대상자로 자, 일괄 반편성은 6학급들 또는 엑셀로 하시는 뭐 그런 것들, 네, 요렇게 하시면 됩니다.
예, 일괄 반편성 그냥 네, 전체 일반이 일반으로 그냥 올리면 되죠? 네, 끝났습니다. 6학급들은 반편성. 자, 개별 반편성으로 제가 이제 진급을 한번 시켜보겠습니다. 요 작업을 12월 달에 다 해놓으셔야 된다고요. 왜냐하면 이제 여주나 용인이니까 예를 들어서 수원에서 전입 오신 분들은요, 우리 종업식 날 이후로는요, 우리 학교에 근무하러 오는 걸 좋아하실까요? 싫어하실까요? 네, 선생님 진급하러 다시 1월 25일 날 우리 학교 하러 오세요? 안 됩니다. 종업식 하기 전에 진급을 다 끝마치고 그 내용을 통지표에 넣어줘야 되잖아요. 맞죠? 그러니까 진급 작업이 다 끝나야 돼요. 그래서 아까 제가 아파트 계약서는 미리 써야 된다는 거예요. 진급 작업은 미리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진급을 아까 1학년에 가나다를 만들어놨군요. 제가 가서 2학년을 가나반으로 하나 만들겠습니다. 자, 이렇게 만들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실제로 진급에 가서 예, 진급을 시킵니다. 자, 일부러 제가 나반, 가반으로 이렇게 진급을 시키면 됩니다. 이렇게 반에 있는 20여 명 다 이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담임 선생님이. 예, 이렇게 하시고, 자, 저장을 눌러서 자, 변경된 데이터 없어서 됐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 반편성 제대로 됐나? 자, 2학년 가반에 한 명 있어야 되고, 2학년 2학년 가반에 한 명 있어야 되고, 맞죠? 2학년 나반에 한 명 있어야 돼. 예, 잘 됐습니다. 이렇게 확인을 하시고요. 자, 여기서 진급자 학적 반영. 아까 이삿짐 싸는 거는 나중에 연수하고 나중에 해도 된다 그랬죠? 요건 2월 달에 할게요. 자, 이렇게 하고 나서 이제 2월 20일 날 진짜 우리 가나, 다라, 마 봉투 놓고 1, 2, 3, 4, 5번을 5를 뽑지 않습니까? 자, 그런데 나반이 1반이 됐고 가반이 2반이 됐어요. 그러면 NEIS 담당자는 가나다라를 몇 반 선생님이 뽑았는지 빨리 현황을 조사해야 돼요. 그래서 조사해가지고 뭘 해야 되느냐? 아까 우리 학교 정보에 가서 어렵지 않습니다. 자, 가서 아까 가반이 몇 반이 되었다고 말씀드렸나요? 2반이 됐다 그랬죠? 가반을 2반 선생님이 봉투를 뽑은 거예요. 그 다음 나반을 1반 부장님이 뽑았어. 자, 여기까지만 할까요? 선생님들? NEIS 1급 자격증 소지자분들 도와주세요. 뭐 하나 더 바꿔야죠. 네, 옆에 있는 정렬 순서까지 바꿔야지 완벽한 겁니다. 정렬 순서를 안 바꾸면요, 나중에 이 학년은요, 조회 누르면 2, 1로 조회돼요. 학생부 점검 가보면은요, 2, 1, 3, 4, 5, 7, 6 막 이렇게 조회돼요. 이 반은, 이 학교는 뭘 잘못한 거냐? 정렬 순서 안 바꿔서 그래요. 강사님, 그거 꼭 안 해도 되지 않나요? 안 해도 돼요. 근데 굳이 왜 그렇게 예쁘게 반 순서대로 조회되게 놔두시죠? 자, 그래서 이렇게 바꾸시면 진급 작업이 끝났습니다. 예. 자, 그래서 진급자 학적 반영은 나중에 2월달 연수 때 합니다. 자, 그래서 아까 제가 여기 설명하다 못한 거는요, 반번호 부여 설명 안 드렸습니다. 요건 이제 교무부장님들은 다 알고 계세요. 뭐냐면 우리 그 양성평등 때문에 1번이 남자인 해가 있고 1번이 여자인 해가 있잖아요. 그쵸? 그렇게 하고 만약에 저는 이제 예를 들어서 내년에 여자가 1번이고 남자애들은 여자 끝번호에 붙어라 이렇게. 그러니까 여자애들이 12명이면 남자 1번은 13번이 되겠죠? 네, 요렇게 되는 거, 요렇게 뭐 반번호 부여 이렇게 하셔가지고 네, 반편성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여기까지 하시면 2월달 연수까지 다, 예, 진행이 되십니다. 자, 제가 이제 지금 파워포인트를 하나도 보여드리지 않고, 예, NEIS 실화면을 가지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자, 여기서 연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